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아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 고개를 들고 목사님을 봐주세요. 자, 오늘은 목사님이 부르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자리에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자, 물론 우리 중에서는요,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은 우리가 아침에 알람 듣고 일어나서 옷을 입고 또 우리의 의지로 이 자리에 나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요, 여러분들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시원아, 누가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다고. 본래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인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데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더럽고 냄새가 나서 이 흠이 없고 깨끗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갈 수조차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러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이 사실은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은혜예요. 엄청난 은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가 어, 내가 엄청난 중범죄자예요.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중범죄자예요. 진짜 감옥에 가야 할 정도로, 사형을 당해야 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중범죄자입니다. 극악무도한 범죄자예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우리나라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러한 나의 죄를 사해줬어요. 그냥 사해준 것도 아니고 자기 아들을 대신 감옥에 집어넣어서 자기 아들을 대신 사형당하게 해서 내 죄를 사해줬어요.
그리고 나를 막 집으로 불러서 나랑 같이 밥을 먹어. 또 나를 불러서 나에게 중요한 그 엄청난 중요한 일, 일을 맡겨요. 예를 들면 뭐 국무총리나 뭐 대사나 뭐 이런 나에게 중요한 일을 맡겨요. 자, 만약에 나한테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나에게 있어서 뭐예요? 은혜인 것이죠. 나는 자격이 없는데, 나는 자격이 없는데 막 대통령이 나를 불러서 나랑 같이 밥을 먹고 나에게 엄청 중요한 일을 맡기고 이렇게 중요한 어떤 책임을 이렇게 맡겨요. 이것을 나에게 자격 없는 나에게 주니까 이것은 은혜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도 똑같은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조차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대면할 수조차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런 나와 함께 동행해 주세요. 이거는 엄청 놀랄 만한 일이고 우리에게 엄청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 중 대부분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셨는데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도 하나님 나를 부르셨나? 어? 이것을 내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지도 모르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도 놓쳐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도 놓쳐버리고 산다라는 거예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듣고 이 부르심을 잘 깨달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목사님이 두 가지, 두 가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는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사무엘 누구입니까? 우리가 사무엘 잘 알죠? 어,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친구들 중에서, 교회 다니는 친구들 중에서 사무엘이라는 이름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자, 이 사무엘 누구입니까? 이 사무엘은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선지자인데 이 사무엘은 어렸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은 밤중에 사무엘을 찾아오셔서 사무엘을 부르세요. 그리고 사무엘은 자기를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듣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렇죠? 아마 여러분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실제로 듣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당시 이 구약 시대에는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실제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목사님이랑 여러분 이렇게 막 목사님 말하고 여러분이 목사님 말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실제로 사람들한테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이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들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인데, 여러분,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사무엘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기 때문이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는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어디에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목사님 읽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어디에 누워 있었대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의 전은요, 성전을 말해요. 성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건물인 성전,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건물인 이 성전이 바로 여호와의 전인데, 지금 사무엘이 그 성전 안에 누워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워 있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아이 사무엘이 여호와의 전, 하나님의 전, 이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성전은 누가 자주 드나드는 곳이냐? 바로 제사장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이었어요. 우리로 하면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교회에 있잖아요. 그렇죠? 목사님도 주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주중에도 계속 교회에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교회에 있는 것처럼 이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들이 주로 머물렀던 곳이었어요. 근데 사무엘이 그 성전 안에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무엘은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장도 아닌데 나이도 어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이것을 상징한다고 했는데 사무엘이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할 때 여러분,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듣고 잘 깨닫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세요. 우리가 때로는 작고 연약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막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 나는 공부도 조금 뭐 그냥 보통으로 하는 것 같고, 그렇다고 운동을 잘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나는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 어땠습니까? 사무엘? 오늘 말씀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사무엘은 어땠어요? 사무엘은 어렸어요. 그래서 아이 사무엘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사무엘 어렸습니다. 자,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이 아이 사무엘의 나이는 아마도 열 세에서 열두 살, 어, 십이 세로 그렇게 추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더 어렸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하나님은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사무엘을 사용하셨어요. 사무엘을 부르셔서 사무엘에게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하겠다, 너를 선지자로 내가 삼겠다, 이렇게 사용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고 어떠한 모양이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지도 않아. 하나님에게 관심조차 갖지도 않아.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을 수 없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무엘과는 대조적인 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 누구냐? 바로 엘리 제사장이었어요. 자, 우리 말씀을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자, 말씀을 잠깐 띄워주세요. 이런 말씀을 보면 엘리는 제사장이었지만 엘리가 머물던 곳은 어디였습니까? 아까 전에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었대요. 그런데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어디에 누워 있었대요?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대요. 여기서 자기 처소라는 것은 자기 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그러니까 엘리가 자기 방에서 잠을 잤다라는 거야. 이것은 나쁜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니죠. 우리도 잠을 잘 때 우리 방에 자잖아요. 나쁜 게 아니야. 자기 방에서 잠을 잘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엘리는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엘리는 누구였어요? 제사장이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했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했어요. 그런데 엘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성경은 이러한 엘리의 상태를 뭐라고 하냐? 그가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했다라고 말해요. 자, 여러분, 성경에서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은 실제로 시력이 나빠졌다는 것을 말하기도 해요. 어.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성경에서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시력이 나빠졌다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또 다른 의미에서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시력이 나빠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시력이 나빠졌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멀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엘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부르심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깨닫지도 못했다라는 거예요. 엘리는 제사장이었지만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요, 엘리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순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지도 못한 채 산다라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아무런 의미 없이 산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두 번째, 아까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듣고 어, 깨닫는 그 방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무슨 말일까? 진짜 우리가 매일 교회에 가고 교회에서 하루 종일 있고 밥도 교회에서 먹고 잠도 교회에서 자고, 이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까요? 자, 만약에 목사님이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들한테, 자, 여러분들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가지 말고 오늘 하루 종일 교회에 있으세요. 자, 오늘 밥도 교회에서 먹고 잠도 교회에서 자세요. 매일매일 그렇게 하세요 하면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까? 필립 할 수 있어? 어, 못하지. 어, 이거는 목사님도 못해. 목사님은 목사님이지만 매일 <laughs> 교회에 있으라고 하면 사실은 못할 것 같아. 어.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만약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이 진짜 이 교회 건물에 매일매일 있는 거라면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이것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무슨 말이냐? 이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날마다 하나님을 모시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신다는 것은 뭘까요? 목사님이 우리 제자반 친구들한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신다는 것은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신다는 게 무슨 말이라고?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는 거. 아마도 연애를 해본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음, 연애를 해본 친구들은 잘 알 겁니다. 여러분, 연애를 하면 어떻습니까? 어때? 재윤아? 연애를 하면? 안 해봤어? <laughs> 어, 연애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연애를 해본 친구들은 잘 들어보세요. 연애를 하면 어떻습니까? 맨날 남자친구 여자친구만 생각하지, 그쵸? 어, 연애를 하면 맨날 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연애를 하면 어때요? 맨날 남자친구 여자친구만 생각합니다. 어, 지금 내 남친은 뭐하지? 나는 예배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내 여친은 뭐하지? 어? 이렇게 맨날 여자친구 남자친구 생각만 하죠. 또 무슨 생각합니까? 내 남친이 좋아하는 게 뭐지? 내 여친이 좋아하는 게 뭐지? 이것밖에 생각 안 하죠, 그쵸? 네, 공감이 갈 거예요. 자, 무슨 말이에요? 맨날 내 여친 남친만 생각해요. 맨날 내 여친 남친이 뭐하지 뭐 좋아하지만 생각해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온 신경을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쏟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집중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놓치지 않습니다. 곧바로 캐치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대로 행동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맨날 남자친구 여자친구만 바라보고 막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음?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생각하면 교회 밖에서 생각 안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는 거예요. 공부를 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친구를 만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무엇을 하든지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시냐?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성경을 통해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요. 또는 큐티를 하면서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친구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요. 목사님이나 선생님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냐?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 전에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깨닫지 못했는데, 내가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니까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살 때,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시기를 원하세요. 오늘 말씀에서 사무엘, 그 어린 사무엘, 열 살, 열두 살밖에 되지 않았던 그 사무엘을 부르셔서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깨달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간절히 원하기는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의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언제든지 응답하고, 하나님 부르실 때마다 응답하고 그 부르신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더욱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